음, 되게 잘 나왔다. 칠 주년이 일러가 되게 좀 다 잘 나온 것 같아. 잘 빠진 것 같아. 쿠루가 원래 이렇게 청순했나? <laughs> 되게 청순하게 나왔는데? 다 이쁘네. 되게 무슨 느낌이냐면 그 이제 막 갓 데뷔한 아이돌들을 약간 일 년차, 이 년차 정도 되면 카메라 마사지 막 받아가지고 <laughs> 얼굴이 조금 연예인처럼 뭐라 그러지? 고급진 느낌이 난달까? 그런, 그런 느낌이에요. 칠 주년 일러들이 다 되게 성형 수술이 아니라 막 시술을 받고 나온 것 같은 느낌? 다 되게 예쁘네, 일러들이. 뭐야, 제 옷 빼고 다 나오는 것 같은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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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? 지금 아도니스랑 나기사밖에 안 나왔는데? 음, 어? 어? 안 되는데? 지금 세 팩밖에 안 남았는데? 어? 어, 나왔다. 다행이다. 어, 세, 두 팩밖에 안 남았는데. 최애가 나왔습니다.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개 이쁘다. 미쳤네. 아, 안 나온 애들이 너무 많은데? 뒤에 안경 <laughs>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다행이다, 그거 나왔다.
또? 에덴은 히요리 안 나왔고, 언데드는 카오루랑 레이, 형아조가 안 나왔네요. 오. 나왔다. 너무 이뻐. 에덴이 출석률이 좋네. 언데드 반성해. 어, 에덴 올클. 뭐야, 언데드 왜 안 나와? 어, 뭐라니까 나왔어. 비싼 놈. 이제 레이만 나오면 되는데. 오, 유즈루 되게 이쁘다. 저 요즘 미츠루가 너무 좋아요. 너무 귀여워. 완전 동방방아기. 레이가 또, 네. 레이 나와야 되는데. 오, 코가. 어, 벌써 마지막 팩이네. 오, 린네. 개잘생겼는데? 어? 나왔다. 나왔다. 케이포. 리. 오. 와타루 세 번 다 본 것 같은 느낌이다. 음, 아이라도 세 번 다 본 것 같아. 또 출석률이 좋지 않네, 이 녀석들.
오, 이바라. 이바라도 세 번 다 나왔지. 역시 효자야. 음, 안 되는데. 오, 중딩이. 중딩이도 세 번 다 나왔나? 그랬던 것 같은데. 아라시도 세 번 다 나온 것 같은데. 오, 나기사. 에덴이 출석률이, 어머, 마지막 팩인데? 벌써? 너무 빨리 깠나? 오, 코가. 음, 토리. 토리 귀엽지. 제가 원래 파샤깡 하면 세나가 참 잘 나왔는데 삼 주년 때 얼굴을 안 비친 이후로 뭔가 보기가 힘들어졌네요. 그래도 한 장이라도 나와서 다행이다. 레이랑 카오루도 한 장, 히오리도 한 장이라도 나와서 다행이긴 한데 괜찮아요. 아직 세 박스 안 왔거든요. 세 박스 더 오면은 영상 찍을게요. 세 개 중에 한 박스는 제 거기 때문에 한 박스 빼고 두 박스 먼저 까보겠습니다. 나머지 두 박스는 소분했거든요. 예약 판매 시작했을 때. 잘라오겠습니다. 아라시 네 박스 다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 히오리! 오, 오, 치아키 처음은 아니지만 아무튼 하지메도 네 박스 다 나온 것 같아. 츠무기, 마오, 케이토. 오! 에덴이 출석률이 좋다니까? 어, 타츠미. 미친 거 아니야? 방금 <laughs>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. 오, 마다라. 마다라 되게 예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, 일러가. 아, 뭐 저번에도 말했나? 나기사. 뭐지? 에덴 또 다 나오겠는데? 마코토, 호쿠토, 코가, 코리, 츠카사. 오, 같이 나왔네? 코하쿠, 유즈루, 토모야, 레이다. 아싸. 마요이. 오, 마요이도 되게 이쁘다. 레오, 나즈나, 테토라. 저 요즘 테토라도 너무 좋아요. 테토라 성우를 좋아하게 돼서. 근데 테토라도 좋아졌어. 쿠로, 아도니스, 시노부. 뭐야, 벌써 마지막 팩이네. 나츠메, 유타, H, 세나는, 세나 왜 요즘 불효하지, 이 자식? 세 명씩 나와줬습니다. 오시 그룹에서. 이바라랑 카오루 안 나왔어. 카오루가 진짜 나, 나랑 안 맞나봐. 진짜 왜 그래? 오, 린네. 린네 완전 옆모습이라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츠무기, 이바라. 아까 안 나왔다고 바로 나와줬네. <gasps> 불효했다고 뭐라 했더니 바로 나왔어. 효자, 슈, 마코토. 오, 마코토랑 세나 같이 나왔네. 소라, 히요리. 히요리 너무 예뻐.
와타루. 와타루 이번 발렌타인 <laughs> 음성? 그거 뭐라 그래? 보이스? 그거 듣고 진짜 자지러졌어요. 너무 웃겨가지고. 히로, 나즈나, 시노부. 애기들만 나오네. 어! 너무 귀여워. 미츠루, 레이, 카나타. 약간 출석 부르는 것 같다. <laughs> 유치원생 선생님이. 아니, 유치원생 선생님이래. 유치원 선생님이 출석 부르는 것 같다. 미도리, 중깅이, 스바루, 마다라, 오, 소마, 타츠미, <gasps> 카오루. 아까 안 나와준 애들이 다 나와서 다행이다. 유타, 아이라, 오, 리츠, 히나타, 토리. 마지막 팩입니다. 쿠로, 리키, 유즈루. 두 박스 까서 옷이 다 나온 거면은 괜찮은 거 아니에요? 옷이가 아홉 명인데? <laughs> 마지막 박스는 안 깔려고 그랬는데 바인더 채우려면 세나가 세 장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아직 두 장밖에 안 나와가지고 <laughs> 까보겠습니다. 세나 한 장을 위해서. 히로, 히메루, 시노부. 오! 바로 나왔는데? 효자, 어머, 효자. 죄송합니다. 오! 뭐야, 출석률 굉장히 좋은데? 소마, 아이라. 어, 미츠루 갖고 싶었는데. 미카, 카나타, 마다라. 마다라 여섯 박스 다 나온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? 코아쿠, 타츠미, 미도리, 슈, 스바루, 쿠로, 오, 코가, 미즈루, 린네. 오, 린네도 갖고 싶었는데 나와줘서 다행이다. 니키, 이바라, 소라, 히나타, 와타루. 마지막 팩이야. 진짜 찐, 찐 마지막이에요. 여섯 박스째 마지막. 미츠, 나기사. 마지막은 토리. <laughs> 어, 자꾸 마지막에 토리가 자주 보이는 것 같은데. 그래도 세나 나와줘서 다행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